안녕하세요. 영어 시작이반 영시반입니다. 영어 공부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듣기 다섯 번, 두 번째, 문장 설명, 세 번째, 발음 연습 다섯 번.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야 실력이 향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But its magic wasn't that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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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its magic wasn't that of.
But its magic wasn't that of. But 하지만 its 그것의 magic 마법 wasn't 아니었다. That 그런 of 뭐뭐 한 것. 자, 그래서 but its magic 하지만 그것의 마법은, 자, 그것이라는 것은 그 숲이라는 거죠. 그 숲의 마법은 wasn't, was not 아니었다. That of 그런 어떠어떠한 것이 아니었다. 이 문장의 주어는 magic 마법이죠. 동사는 was고요. 단어를 보면 its는 그것의라는 it의 소유격이고요. wasn't는 was not의 줄임말이고요. was는 is의 과거형이죠. 자, 여기서 that of 플러스 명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 어떠어떠한 것이라는 표현인데요. 그 어떠어떠한 것은 그 다음 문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문장 but its magic wasn't that of 하지만 그 숲의 마법은 그런 것과는 달랐어. 이런 표현이었고요. 발음은 but its magic 한 박자, wasn't 두 박자, that of 세 박자.
But its magic wasn't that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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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blin spells and lost fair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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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blin spells and lost fairies.
Goblin spells and lost fairies. Goblin, 도깨비, spells, 주술들, and 그리고 lost, 잃은, fairies, 요정들. 그래서 goblin spells, 도깨비 주술들과 그리고 and lost fairies, 숲을 잃은 요정들 이란 문장인데요. 그래서 이 문장은 앞에 but its magic wasn't that of란 문장하고 이어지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그 마법들은 이런 도깨비 주술들과 잃은 요정들과는 달랐다. 이런 문장이었어요. 자, spell 뒤에 s가 붙은 이유는 명사가 복수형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lost fairies에서 lost라는 뜻은 lose, 잃다의 과거 분사형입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는 형용사라고 했죠. 그래서 잃다가 뭔가를 잃은 이런 뜻으로 바뀌었습니다. 문법을 보면 And 사용법 A 플러스 and 플러스 A 형태. And 앞뒤로 같은 모양의 형태가 옵니다. 그리고 반복되는 것을 연결할 때 쓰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and 앞뒤로 어떤 게 반복되었냐면 spells 명사, 복수명사와 fairies 복수명사가 반복됐습니다. 그래서 and 앞뒤로는 뭔가 같은 형태로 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 문장 goblin spells and lost fairies, 도깨비 주술들과 숲을 잃은 요정들, 이런 표현이었고요. 발음은 goblin 한 박자, spells and, 여기서 spells의 s와 and가 연음이 되죠. Spells and이 아니라 spells and, spells and 두 박자, lost fairies 세 박자.
Goblin spells and lost fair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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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blin spells and lost fairies.